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짠! 하! 오! 오늘은 마빌크 이로치를 먼저 한번 뽑아볼게요. 키즐님 짱님한테 고백하려는데 대사 어떤 게 좋을까요? 내 눈앞에만 보이슈. 그럼 지켜줄 테니. 그렇게 해보세요. 그러면 이제 간첩 신고 당한다. 선생님, 북한에서 온 친구가 고백을 해요. 이러면서. 자, 오늘은 한번 이로치를 뽑아봅시다. 이제 이로치 나올 때 됐잖아. 내가 작년까지 이로치 컨텐츠만 하는 그런 유튜버였는데 소드실드 나오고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max raid battle이나 좀 실전에 쓸 수 있는 애들 나오면 거다이 띄워드리고 그랬잖아. 이제 그런 거 안 할 거야. 나도 원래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. 나 이제 내가 삐뚤어질 거다 이제. <laughs> 나도 삐뚤어져서 좋아요 취소할 거야? 그러지 마. 이로치 나오면 저한테 주실 수 있으신가요? 제가 원래 이로치 나오면은 여러분들한테 나눠주는 걸로 유명했지. 이제는 안 나눠줄 거야. 내가 모았다가 한꺼번에 풀 거야. 자꾸 저한테 이거 레이드 어떻게 해요? 어떻게 같이 해요? 막 이런 거 물어봐. 내가 그런 거 질문 다 대답해 주는데 한 100번은 대답해 줬을걸? 키즐님이 안 뜨는데 어떻게 해요? 그러면 내가 스티커를 초기화하셔야 돼요. 스티커를 초기화하는데 스티커가 안 뜨는데 어떻게 해요? 그럼 혹시 인터넷 연결되셨나요? 네, 우리 집에 와이파이 잘 돼요. 아니, 그 인터넷 말고 닌텐도 온라인 서비스 가입하셨나요? 그게 뭐예요? 이런다니까? 이 대화를 내가 한 100번 한 것 같아. 진짜 이거 100번 하다 보니까 내가 시참을 하는 거에 좀 약간 조금 그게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. 진짜 무한츠쿠요미 같은 거야. 진짜 온라인 어떻게 가입? 맞아. 이거 온라인 가입 어떻게 해요? 문화상품권으로 돼요? 막 이런 거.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정답을, 그러니까 문제를 낸 사람 기준으로, Yes! 나왔다. 제가 이런 사람이에요. 방송 켜면 이로치 한 마리는 꼭 보여드렸던 옛날에 키즐이 그랬어요. 렛츠고 시리즈 때부터 저는 방송 켰다 하면 무조건 이로치 한 마리였어요. 아, 여러분 마빌크 이로치 처음 보죠? 마휘핑 이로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뭐 레이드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. 근데 마빌크 이로치는 처음 보는 거 아닌가? 진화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? 사탕공예를 줘야 되죠. 가방 중에 이렇게 마이핑으로 진화시키시려면은 사탕공예를 줘야 됩니다. 사탕공예는 각 그 배틀 카페에 가시면은 얻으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저처럼 딸기 사탕공예 이런 거를 그냥 길 가다 주셨을 수도 있어요. 가방에서 딸기 공예를 마빌크한테 건네줄게요. 시간을 오후 7시에서 8시, 그러니까 약간 해가 이렇게 뉘엿뉘엿 질 때, 이때 10초 이상 돌리면 됩니다.
자, 10초 이상 돌려볼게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됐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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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하! 진화한다. 네, 마빌크, 우리 이로치 마빌크의 모습이 트리플 믹스 마빌크 이로치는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. <laughs> 뭐야 이게. <laughs> 생각보다 별론데? 이게 뭐지? 왜 트리플 믹스라서 완전 전체가 까만색이 아니고 머리 위랑 귀 끝이랑 이제 몸체 밑에 부분이 흰색이네요. 그리고 제가 딸기 사탕 공예를 했기 때문에 빨간색 눈동자가 된 거예요. 근데 이거는 트리플 믹스이기 때문에 세 가지 색깔이 원래 섞일 줄 알았는데 오늘도 이렇게 석양이 지네요. 여러분들 뭐 오늘 어땠나요? 좀 재밌게 방송 보셨나요? 재밌게 방송 보셨다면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는 또 친구들 손 좀 잡고 오세요. 우리 또 친구들하고 같이 보면 더 재밌는 방송 키즐TV고요. 시간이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금방 나왔네. 얼마 안 하는데 나왔어요. 역시 될놈될이라고. 또 원래 제가 렛츠고 시리즈 때부터 하루에 하나 이로치는 거의 매일 방송에서 보여드렸죠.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이로치 많이 띄워드릴 테니까 시간 될 때마다, 시간 맞을 때마다 우리 방송에서 같이 만나요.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여러분, 키바.